새벽이니까 첫사랑 얘기해달라고요? 어떤 첫사랑 언제예요?
첫사랑의 정의가 잘 뭐죠?
처음 좋아하게 된 여자?
하... 처음 좋아하게 된 여자는 초등학교 입학 전인 것 같아요.
오, 빠르십니다.
거기가 세 자매였어요. 거기 집이 세 자매였는데 여자만들밖에 없잖아요.
음. <clears throat> 네네.
그래가지고 남자에 대한 호기심이 좀 있었나 봐요.
네.
그래가지고 순둥순둥했던 저를 갑자기 앉혀놓고 강제로 뽀뽀당했습니다. 그게 처음 뽀뽀였습니다.
혹시 우셨나요?
사랑에 빠지고 말았죠.
<laughs> 그래서 그분이랑 지금 어떻게 연락하고 계시나요?
<laughs> 아니요, 누군지도 가물가물합니다. 그러면 첫사랑이 아닌 거겠죠?
아, 언제 가물치시네요. 네.
네. 그 사귀었던 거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.
음, 빠르시네.
네, 제가 키가 작은 편이잖아요.
예.
가지고 맨 앞에 섰습니다. 맨 앞에였나, 맨 앞에서 두 번째였나 그랬는데 그 비슷한 라인이 있었어요.
어.
걔도 첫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뭐 그 아, 아니 저랑 어쨌든 짝이었거든요.
아, 쪼꼬미들끼리 사귀었네요.
하여튼간. 아, 네, 그래가지고 그냥 어휴 귀엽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네, 그러다가 나도 귀여웠을 때죠.
음.
그러다가 같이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결국 너 맨 처음부터 좋았다.
<laughs> 오, 초일인데 박력 있어.
어, 짜, 음, 짜, 짝이어, 짝돼가지고 좋았다고 막 그러니까 나, 나도 너가 좋았죠 하면서 막 사귀게 됐습니다.
초일이 초등학교 일 학년이 아니라 초사이언 원이었나 봅니다.
역시 터원님 닦는 걸 좋아하는 게 정석.
<laughs>
리을.
초사이언이 재밌었습니다.
<laughs>
어제도 그래가지고 사귀어가지고 부모님께 소개도 하고 그랬습니다.
오, 부모님 벌써.
어, 엄마! 나 여자친구 생겼죠! 하면서 막 그래가지고 뭐, 뭐 누구요? 그래가지고 막 막 그 전화번호 막 적어주고 막 그래가지고 맨날 막 전화하고 막 그랬단 말입니다.
<laughs> 어.
그러다가 제가 한 뽀뽀가 이제 처음 나옵니다. 거기서 엘, 엘베에서 엘베에서 엘베 앞에서 제가 정중하게 물어봅니다.
어, 워터님이. <laughs>
그 당시에 이게 돼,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니까 어, 뽀뽀해도 돼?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그니까 그 아이는 네, 아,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그냥 지그시 눈을 감고 입술을 내어주는. <laughs>
그래가지고 네, 볼에 뽀뽀하고 갔습니다. 네, 집에 갔죠.
음, 갔어요 그냥?
네, 집 앞에 데려다주고
아, 뽀뽀만 받고? 뭐 폰 같은 거 안 하고 손도 안 잡고?
에, 나는 그때는 잘 쪽 하고 그냥 소질주 했습니다.
음.
<laughs> 기뻐가지고 아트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얘기해줘야지 하면서 <laughs> 네, 엄마 나 뽀뽀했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어, 어, 어머니 어머니 눈 뜨면서 뭐?
엄마한테. 어머니 충격이 크셨겠는데.
뽀뽀를 했다고 벌써? 그래가지고
<laughs>
어떻게 했냐고 물어봐가지고 똑같이 얘기해줬습니다. 엘리베이터 앞에서 했다고.
어.
어, 물어보고 했어. 그래, 그래 물어봐야 된다고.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봐야 된다고.
예.
잘했다 그래가지고.
그 친구 지금 가물가물하다고요? 혹시나 지금 방송을 보고 있다면 연락 주세요.
<laughs> 아, 좀 도변님 그러면은 뭐 초등학교 때 얘기 한번 해주세요.
음. 예. 저는 초등학교 때가 아니라 이게 약간 반전? 반전이 있습니다. 네. 유치원 때인지 초등학교 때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그 노래방을 하셨거든요.
네네네네.
거기에 이제 같은 직원 딸이 있었어요. 그 딸이 저보다 한 살 위였나 누나였거든요. 어.
네네네.
그래서 정말 친하게 지냈어요. 한 일, 이 년간을. 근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노래방을 옮기면서 해, 좀 멀어지게 됐는데, 근데 이제 제가 스무 살 때 갑자기 페이스북으로 메신저에 연락이 와요. 어떤 여자가.
스무 살 때요?
네.
예.
핑구야 잘 지내? 이렇게 페메로. 그래서 내가 이제 처음에 누군지 몰랐어요.
음.
그래서 누구세요? 라고 했는데 나야 그때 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걔? 걔? 그 여자가 갑자기 너 나 좋아했었잖아 히읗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의미심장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걔가 도대체 누구지 몇 살 때? 하니까 우리 진짜 어릴 때 히읗 기억 안 나? 이러길래 나는 그 누나인 줄 알고 정말 반가워가지고 아, 진짜 그 누나냐고 나를 어떻게 알고 연락을 했냐고 하루 종일 대화를 했어요.
음.
근데 하필 그때 제가 여자친구가 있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그거를 본 거야. 그 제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말을 했죠. 이 누나가 옛날에 내가 정말 잘 따랐던 누나다. 내보고 한번 만나자 한다. 근데 인천공항에 스튜어디스로 근무하고 있대요 지금.
음.
어 막 그래가지고 막 사진도 막 되게 막 진짜 이쁘고 막 그래가지고 어 내가 좋아하던 그 누나인가 막 긴가민가 했어요.
음.
아리까리 했어요. 아, 기억상으로는 그냥 털털한 누나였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뭐 주말에 만나자 이렇게 얘기가 된 거야. 거기까지 얘기를 하고 여자친구랑 이제 오해를 풀었죠.
역시 로맨티스트입니다.
그냥 그 이 누나한테 뭐 사적인 마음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반가운 마음으로 가려고 한다. 근데 이제 이 여자친구가 이제 여기서 뒷조사를 한 거야.
안 예뻤으면 안 갔다?
이 여자에 대해서. 페이스북에 막 파도 타기 한번 해보고 뭐 계정 구글링 한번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나이를 한 살 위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구십이 년생인가 저보다 세 살 위더라고요.
음.
이 여자친구가 저보고 의심된다고 뭐 장기매매 이런 거 아니냐고 갑자기 만나는 게 불수, 의심스럽다고.
<laughs>
그래서 제가 엄마한테 전화를 해봤어요.
음.
엄마한테 엄마 옛날에 내가 좋아했던 그 누나 있잖아. 나이가 어떻게 돼? 했는데 너보다 한 살 많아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세 살 많다는 게 또 일단 막 되게 이상하잖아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누나한테 전화도 했었던 상황이었거든요. 전화를 걸었어요.
음.
물어봤죠. 누나 진짜 내보다 한 살 위 맞냐고. 그 누나가 막 되게 어?
음.
갑자기 그걸 왜 물어? 막 이렇게 웃, 웃으면서 막 말을 하는 거예요 되게. 그래가지고 내가 계속 그 물었죠. 누나 혹시 이름 뭐라고? 했는데 그 누나 이름 맞긴 맞았어요. 신기하게. 비슷해, 비슷했어. 우리 엄마도 그 눈, 그 여자의 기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리까리하게 말을 해줬어요. 수정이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사람도 나 수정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진짜 비슷해가지고 내가 믿을 수밖에 없었었어 그때. 그래가지고 만나서 얘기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끊었어요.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결정적으로 단서를 찾게 됩니다.
음.
저 말고도 페이스북에서 꽤나 괜찮게 생긴 프사를 한 얼굴을 가진 남자들에게 찝쩍거린 거야. 그래서 내 여자친구가 그때 그 중에 한 명이랑 함께 아는 친구가 돼 있던 거야.
음.
그래서 이제 내 여자친구가 그 친구한테 페메를 해봤죠.
음.
혹시 이 사람 아냐고, 이 사람이 니한테 연락 온 적 있냐고.
음.
보니까 이 사람한테는 내가 네 좋아했던 누나다 이러면서 또 다르게 이제 어 다른 버전으로 왜곡시켜가지고 그렇게 또 다가가면서 어 위장을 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했던 사람이더라고.
음. 다른 버전으로?
저는 여기서 이제 연락을 끊었죠. 제 여자친구가 열받아가지고 이 여자한테 페이스북으로 개인적으로 욕을 했어요. 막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가 처음에는 횡설수설하면서 나 진짜 걔 맞는데 왜 그래 막 식은땀 막 흘려요. 어 근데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결국 아 시읍 비읍 막 하면서 뭐 욕을 하더라고요. 그렇게 그 첫사랑 누나가 아니게 됐습니다 결국.
그쵸? 그렇게 오랜 지났는데 찾아오는 게 신기한 거죠?
어 막 쌍욕을 하면서 서로 막 싸우더라고요 마지막에는. 그래서 그때 약간 그, 그 당시에 여자친구가 조금 멋있어 보였습니다. 내가 만약에 그때 정말 속아서 주말에 갔었으면, 인천 쪽으로 갔었으면 어떻게 됐을까?
지금의 엉두나라는 <laughs> 없었다.
진짜 장기 밀매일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니면 나 혼자 해먹었다. 나 혼자는 못하겠다.
근데 제가 유독 그런 썰이 좀 있어요, 생각보다. 한 명 더 있었는데 이거는 군대 전역하고 이야기거든요. 뭐 그럴까요?
나중에 또 썰 풀 일 있지 않을까요?
아낄까요?
아낍시다.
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원래 아쉬울 때 떠나라고 했습니다. 그래야 또 저희가 또 다음 소통 시간이 궁금해지시겠죠? 아, 오늘 못 잔다고요? 음, 밉다고요? 음, 어쩌죠? 여러분들 저희는 다음 분량을 위해 이만 엉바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재밌어 재밌어. 자, 그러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엉바 엉바.
트위치도 오케이. 리리 알레랄레랄레랄레. 바이바이.